이천이십오 아이패드 에어 성능 비교, M3와 A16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이천이십오 년형 아이패드 A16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해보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A16 칩셋이 탑재되어 성능이 매우 뛰어납니다. 웹서핑이나 영상 시청, 필기 등 일상적인 작업에서 원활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십일 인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 덕분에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즐길 수 있어요. 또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은 충분하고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빠른 무선 연결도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배터리 수명도 만족스럽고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여유가 있죠. 디자인 역시 깔끔하고 세련된 실버 컬러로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물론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화면 반사율이 다소 높아 집중력 있게 보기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 있고, 헤드폰 잭이 없어 어댑터를 추가로 구매해야 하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아이패드 A16은 기본적인 용도로 사용하기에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한 기능들이 많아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제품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출시된 Apple 아이패드 에어 십삼 M3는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M3 칩 덕분에 영상 편집이나 멀티태스킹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며 고사양 앱도 끊김없이 실행됩니다. 특히 십삼 인치의 넓은 화면은 작업용과 콘텐츠 소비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 피디에프와 필기를 동시에 띄워도 여유롭고 영화 감상 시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디자인 또한 매력적입니다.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며 실물로 보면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리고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대용량 스토리지는 다양한 앱과 파일을 저장하기에 충분하죠. 배터리 성능 역시 뛰어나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전 걱정이 없다고 하니 학습이나 작업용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애플 펜슬 프로와의 조합으로 필기나 드로잉 시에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총평하자면 이번 아이패드 에어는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으로 진정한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모든 아이티 기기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출시된 Apple 아이패드 에어 십일 M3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성능과 휴대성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M3 칩이 탑재되어 있어 연산 능력이 뛰어나고 전력 효율도 향상되었습니다. 디자인은 스페이스 그레이와 은은한 퍼플 색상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십일 인치 화면 크기는 적당하여 휴대하기에도 좋습니다. 사용자들은 주로 미디어 시청이나 인강 수업에 활용하며 화질과 음질 모두 매우 만족스럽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무게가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고 와이파이 모델로 집이나 카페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A16 칩과 비교해도 이 제품의 성능이 충분히 뛰어난 점이 강조되고 있네요. 결론적으로 Apple 아이패드 에어 십일 M three는 성능, 디자인, 휴대성 모두 훌륭한 조화를 이루고 있어 학생이나 전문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고민 중이라면 자신있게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